자, 오늘은 땡땡마법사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자, 어떤 때가 왔냐? 제가 주로 사용하던 요 번개사슬 스킬 있죠? 십육 레벨까지 찍어놨었는데, 자, 이번에 십칠 레벨 돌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번개사슬 십칠 레벨 찍는 게 진짜 크거든요. 그 이유는 십칠 레벨 찍었을 때 뚫리게 되는 요 전류 전도라는 스킬 때문입니다. 이 전류 전도의 효과를 보면은 번개사슬 피해가 일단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나 깎이고, 대신에 경로 간의 적군에게 피해를 입힐 수가 있다. 즉 번개사슬 같은 경우에는 여러 명의 적들을 탄사하면서 공격하는데 그 경로에 있는 적들을 전부 다 피해를 줄 수 있다라는 뜻이죠. 자, 솔직히 저도 써본 적은 없어서 어떤 효과인지 그냥 대략적으로만 유추할 뿐이지 그냥 사기적인 스킬이다 라는 것만 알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요거 십칠 레벨 뚫기 위해서는 만 구천 골드랑 그리고 이천팔백오십 개의 번개사슬 마력 룬스톤이 필요합니다. 자, 레벨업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요렇게 해주게 되면은 일단 번개사슬 기본 탄사 횟수는 삼인데, 자, 레벨업 하면서 이만큼 추가가 됐고 보석 효과로 십일만큼 더 추가를 시켜준 상태입니다. 자, 즉 처음 때리게 되면은 열여섯 번 탄사한다는 뜻이죠. 자, 일단 사이에 있는 적들까지 때리기 위해서는 이 게임 내에서 그 스킬을 잠금 해제해줘야 되죠. 자, 그런데 그 스킬 잠금 해제하는데 기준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고전압 전격 한번 올려주고 여기에다가 이온 폭발까지 올려주도록 합시다. 여기에다가 안 나왔고, 자, 리프레시 이번에도 안 나왔고, 자, 번개 피해 증폭 올려주고, 여기에다가 이온 폭발 피해 범위 플러스 백 퍼센트 안 나오는데? <laughs> 그래, 조금 더 차분하게 기다려보자. 자, 여기서 교차 번개까지 올려주도록 합시다. 자, 근데 이미 번개사슬 거의 전체 공격급이어가지고 이거 차이를 체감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벌써 세죠? 자, 그리고 번개사슬 탄사횟수 플러스 이, 번개 연속까지 올려주면서, 자, 일곱 개 찍을 동안 아직 안 나왔습니다. 갑자기 이거 조금 슬퍼지려고 그러는데 나왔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전류 전도. 자, 요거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자, 요거 배우게 되면은 과연 어떤 효과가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번개사슬 때려주면, 우와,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이거 렉, 렉이 장난 아닌데? 자, 한 번 더 보도록 하죠. 자, 여기서, 와, 잠깐만. 자, 경로에 있는 적을 추가로 때리기 때문에 딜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가게 되죠. 자, 이렇게 때려주게 되면은 팡! 우와, 차! <laughs> 아니, 다 사라졌어. 자, 서리신성 잠금 해제까지. 우와, 이, 우와, 이 장난 아닌데요?
뭐야 이거. 자, 두 배속으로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센데? 자, 그냥 적들이 다 사라집니다. 자, 여기서 번개사슬 쿨타임 돌면서 빠바방! 게다가 렉도 더 많이 걸립니다. <laughs> 자, 아니 이거 한번 때리면 다 사라지는데? 자, 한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하죠. 아니, 이 녀석 왜 체력이 벌써 반밖에 안 남았어? 자, 번개사슬 한번 팡 때리게 되면은, 우와! 체력 깎이는 거 보셨나요? 사라졌는데 <laughs> 번개사슬 한 방에 보스가 사라졌는데요? 자, 참고로, 자, <laughs> 저, 전류 전격까지 배우면서 참고로 지금 오십이 스테이지입니다. 바로 이전 영상에서 힘들게 클리어했던 그 스테이지인데 이거 번개사슬로 그냥, 잠깐만, 멈췄어. 오, 깜짝아. 자, 요렇게 하면서 그냥 적들이 <laughs> 사라져 버립니다. <laughs> 아니, 이거 사기잖아. 야, 자, 자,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원래 이 번개사슬로 빙결괴뢰들을 잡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그냥 녹아버립니다. 그냥 사라져버리죠. 그냥 한 방 때렸을 뿐인데 다 사라집니다. 진짜 사기적인 스킬. 자, 이게 번개사슬이 디피에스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요렇게 그냥 혼자서 다 썰어버리는데 당연히 디피에스가 높을 수밖에 없죠. 자, 번개 연속으로 탄사회수 플러스 이만큼 더 올라가게 되면은 경로 경로 경로마다 있는 적들에게 대체 몇 누적으로 때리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네, 렉 걸렸습니다. 아, 풀어줘. 풀어줘. <laughs> 렉 좀 풀어줘. 오케이. <laughs> 아니, 지우개다. 자, 렉이 풀리고 나면은 적들이 다 사라져 있죠. 자, 다시 한번 공격 들어가면서, 야, 적들 바로 지우개. 자, 이십 스테이지까지 깔끔하게 클리어 완료. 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과연 디피에스가 일 엠? <laughs> 아니, 디피에스가 일 엠인데요? 총 피해도 백팔십팔 엠? 자, 진짜 엄청나게 강력한 데미지를 보여주는 번개사슬 스킬. 자, 오늘은 요렇게 번개사슬 십칠 레벨까지 찍으면서 전류전도라는 스킬을 해제해봤는데 역대급 사기적인 스킬입니다. 자, 번개사슬 앞으로 이거 사용하게 되면은 웬만한 스테이지 다 뚫을 수 있겠는데요. 물론 이 전류전도가 나온다는 가정하에 말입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요렇게까지 살펴보도록 하죠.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